목적격 관계대명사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이 감기가 걸려가지고 기침이 중간에 좀 해도 양해 좀 부탁할게요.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당연히 관계대명사인데 목적어 역할을 했을 때 나오는 게 목적격 관계대명사겠죠? 우리 저번에 주격 관계대명사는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 동사가 왔는가 하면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주어는 있고 뒤에 주어, 동사가 오고요. 그 뒤에 얘 목적격 관계대명사 앞에 있는 선행사를 수식해 줄 때 목적어가 빠져 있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반대로 뒤에 수식해주는 애들이 그 안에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있는데 똑같은 목적어나 대명사가 있으면 절대 안 된다는 거죠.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형태는 일단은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게 사람일 때는 who, whom, 그리고 아무 때나 올 수 있는 that, 그리고 사물일 때는 which, 이렇게 네 가지를 알고 있으면 되겠고요. 이따 아래에서 언제 that만 사용이 가능한지는 한 번 더 추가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자, 그럼 밑에 보자. The woman whom I love most is my grandma. 선생님이 항상 얘기했지만 선행사 앞에는 우리 선행사에는 네모칸을 쳐줄 거예요. 그리고 수식하는 부분은 괄호를 쳐서 앞에 거를 수식을 해줍니다. 여잔데 어떤 여자야? 내가 가장 사랑하는 여자. 나는 사랑한다 여자를. 지금 우리 목적어가 빠졌죠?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사람이니까 whom이 있고 뒤에 주어 동사가 와서 이렇게 내가 가장 사랑하는 여자는 우리 할머니야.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해석을 봐도요. 지금 여자인데 어떤 여자? 내가 가장 사랑하는 여자. 이렇게 어디 부분이 수식을 하는지를 보고서 이제 작문을 한다든지 서술형 같은 경우에는 문장을 만들 수가 있고요. 또한 여러분들 선행사하고 관계대명사는 딱 붙어 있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그래서 선행사하고 관계대명사는 같이 옆에 붙어서 바로 수식을 해준다고 생각을 하면 문제를 풀 때 조금 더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밑에 The book which I read on the bus was a movie magazine. 자, 과거기 때문에 우리 read로 읽어주면 되겠고 책이야. 선행사니까 네모칸 치고 어떤 책? 내가 버스에서 읽었던 책. 책은 지금 사물이기 때문에 which가 바꾸고요. that으로도 바꿀 수 있겠지? 그리고 I 주어 동사가 온 거 보니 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습니다. 버스에서 내가 읽었던 책은 바로 영화 잡지였습니다가 되겠네요. 형광펜을 들어서 자, 관계대명사는 두 문장을 연결해주는 접속사와 대명사의 역할을 해주고요. 앞에 있는 명사인 선행사를 수식해줍니다. 선행사는요, 항상 명사가 되어야 돼요. 명사가 여러분들. 자, 그리고요. 관계대명사가 관계대명사 절 안에서 목적어 역할을 하면 당연히 목적어 역할을 해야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하는데 선행사가 사람이면 who 또는 that, 또는 whom, 선행사가 사물이면 또는 동물이면 which나 that을 쓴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에는요, 아까 말한 것처럼 which, whom, who, 그리고 that이 있는데요. That도 한번 써볼까요? 아이고, 아이고, 자, 왜 이게 안 돼요? 됐어. that이 이렇게 한번 써주면 되겠고요. 사람일 때 who, whom, that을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합치는 문제 또는 합쳐져 있는 문장을 두 문장으로 바꾸는 문제는 무조건 나올 건데요. 일단 알아야 되는 건 선행사를 찾고요. 그거랑 똑같이 겹치는 대명사를 무조건 찾아야 합니다. 그게 1번 해야 되는 거예요. He's an actor. 자, 선행사에는 네모칸 치라고 했으니까 actor. 많은 사람들은 그를 사랑해, 그를, 를, 을, 를 목적어가 지금 겹치고 있죠? 자, 그럴 때는요, 얘를 빼줍니다. 빼주고요. 앞에 he's an actor 선행사가 있는 문장을 그대로 쓴 다음에 선생님이 선행사 다음에는 같이 바로 누가 와야 된다고 했죠? 선행사 옆에는 관계대명사가 와야 된다고 했으니까 관계대명사가 사람이니까 who나 whom이 돼야겠고 지금 목적어 자리가 지금 목적어가 대명사기 때문에 who나 whom이 오는 거예요. 만약에 주어가 만약에 빠지는 부분이었으면 그냥 who나 that이 왔겠지? 자, 얘는 목적어기 때문에 who, whom, that이 오고 얘를 뺀 나머지 거를 쫙 나열해주면 돼. 다시 선행사, 관계대명사, 그리고 대명사가 지운 문장에 나머지 것들을 써주면 된다고요. 그래서요, 나머지는 many people love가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약간 수학처럼 선생님은 이거 관계대명사를 되게 좋아하는데 자, 밑에는요, 사물이에요. 똑같아요. 사물일 때는 which나 that을 쓴다고만 생각을 하면 되고 The book was interesting. I read it yesterday. 이게 조금 더 여러분들이 헷갈려 하는 건데 왜냐면 아까 위에는 우리 대명사가 맨 끝에 있어서 지우고 나머지 걸 쓰기가 편했는데 이번에는 중간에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헷갈려 하는데 엄청 쉬워요. 한번 볼게요. The book 겹치는 게 책, 그것을 읽었어. 겹치는 게 이렇게 지워주면 되겠죠. 그러면 앞에서부터 the book 선행사 있는 거 쓰고 선생님이 선행사 바로 다음에 관계대명사를 써야 한다고 했으니 the book은 사물이니까 which가 온 다음에요. 대명사 뺐던 나머지 부분부터 쓰는 거야. 관계대명사가 왔으면 대명사 있는 나머지를 쓴다고. 자, 그럼 which 뺀 거 나머지 I read yesterday까지 쓴 다음에 대명사 있었던 문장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앞에 못 썼던 거 이어서 was interesting 이렇게 써줘야 된다고 기억할 수 있겠어요? 다시 선행사 다음에는 무조건 관계대명사를 붙여주고 대명사를 뺀 문장에서 나머지 거를 먼저 써준 다음에 그 다음에 문장을 합칠 때 못 썼던 것들을 나머지를 써주면 된다는 거예요. 이거 틀리지 말고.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도 볼게요. That은요, 아까 선생님 말한 것처럼 who, whom, which 대신에 쓸 수 있어요. 그쵸? 그래서 I had a delicious meal. meal은 사물이기 때문에 that도 되고 which도 되는 거야. 그런데 언제 that만 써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언제냐면요. 선행사가 사람이나 동물, 사물일 때. 사람이요, 사물 뭐 누굴 써야 돼요? 그냥 일단 that을 쓰세요. 최상급일 때, 최상급이라는 가장 뭐 그런 거, 뭐 first 뭐 이런 것들 최상급, all, the only, thing 이런 것들은 우리가 that을 쓴다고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 풀 때 that은 언제 쓰는지를 잘 알고 있으면 되겠고요. 목적격 관계대명사는요, 주격 관계대명사와 다르게 생략이 가능해요. 그래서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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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표 세 개인데, 자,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 다음 중 생략이 가능한 관계대명사를 고르세요 하면 여러분들이 주격 관계대명사인지 다 파악을 해요. 그리고 목적격 관계대명사인 친구만 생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걸 찾아서 하면 되겠어요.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나 잘 못 찾겠어 했을 때는 관계대명사 뒤에 주어 동사가 오는지를 한번 보면 되겠고요. 주어 동사가 온 것만 보고선 선생님, 근데 관계대명사 뒤에 주어 동사가 오는 게 한 개가 아니고 여러 개예요. 그러면 관계대명사 뒤에 오는 문장에는 여러분들 문장이 완벽하지 않아요. 이거 한번 필기해볼까? 자, 관계대명사 뒤에는 완벽한 문장이 오지 않아요. 이거 왜 알려주냐면 우리 관계대명사 that이 있고 접속사 that이 있거든요. 그럼 접속사 that 뒤에는 완벽한 문장이 와야 돼요. 완벽한 문장. 완벽한 문장이라는 건 뭐냐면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있어야 될 게 다 있어. 그런데 관계대명사 that에는 뒤에 주어가 빠졌다든지 목적어가 빠졌다든지 뭔가가 하나 부족하다 하면은 그때는 관계대명사 that이라는 걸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이것만 알면 우리가 여기서 틀릴 거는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의문사 to부정사로 갑니다. 이게 선생님은 쉽다고 생각을 하는데 은근히 여러분들이 많이 틀려요. 자, 의문사 to부정사 하면은 의문사는 쉽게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 언제, 어디서, 왜, 무엇을 어떻게 하였는가? 육하원칙을 좀 생각해보면 걔네들은 다 의문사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는데 의문사 to부정사에서 여러분들이 딱 먼저 하나 기억해야 되는 것은 의문사 중에 why. Why는요, to부정사로 why to부정사는 올 수가 절대 없어요. Why to부정사가 올 수 없기 때문에 다른 걸로 대체를 해줘야 돼. 다른 걸로. 그래서 다른 걸로 어떤 걸로 대체하는지는 이따가 좀 배울 겁니다. 자, 첫 번째 문장 보면요. I can decide. 나는 결정할 수 없어요. What to eat first. 무엇을 먼저 먹을지. What은 무엇이죠?
무엇을 먹을지 모르겠어 먼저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되고요. 의문사를 해석을 잘하면 다 해석할 수 있어요. 제이크는 결정을 해야 돼. where이 어디잖아? 어디에서 쇼핑을 할지. 자, 의문사 to부정사는요, 명사구로, 명사기 때문에 어떤 역할을 해줘요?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합니다. 자, 다시 앞에 들어가면 나는 결정을 못하겠어. 무엇을 먼저 먹을지를 결정을 해. 무엇을 먼저 먹을지를 결정을 못하겠다. 를. 그러니까 얘는 목적어로 쓰였다는 거잖아. 그쵸? 자, 밑에도 제이크는 결정을 해야 돼. 어디에서 쇼핑을 할지를, 그쵸? 이렇게 목적어로 쓰이는 경우가 있고요. 만약에 보어로 쓰였을 때는 뭐뭐 이다, 주어로 쓰였을 때는 은는 이다로 해석이 되겠죠? 목적어는 방금 말한 것처럼 을이나 를로 해석이 될 거예요. 자, what이니까요. 무엇을 할지, when, 언제 할지, where, 어디에서 할지, which는 어느 것을 할지, 어느 것이랑 무엇이랑 헷갈리지 말고요. Whom 또는 who는요, 누구를 할지, how는 어떻게 할지, 아니면은 뭐 하는 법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됩니다. 나는 필요로 해. 나는 결정할 필요가 있어. What to do. 무엇을 해야 될지, 무엇을 할지 결정을 해야 해. I didn't know. 나 몰랐어. Where to go. 어디로 가야 할지. 그래서 의문사 to부정사는 정말 쉬워요. 이것만 내면 너무 좋겠지? 그런데 다음 게 어려운 겁니다. 별표 3개 쳐주세요. 의문사 to부정사는요. 의문사, 주어, should 또는 can 동사 원형으로 바꿀 수 있다. 형광펜 밑줄 쫙 치고요. 여러분들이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 원형 개념은 너무 잘 아는데요. 여기서 주어를 잘못 쓰는 경우가 많아서요. 주어를 잘 조심해서 해석을 해서 해야 합니다. I don't know whom to trust. 밑에 보자. 나는 누구를 믿어야 될지 모르겠어. 내가 모르겠대. 누가 믿겠어? 그럼 내가 누구를 믿어야 될지 모르겠단 말이야. 그럼 주어는 여기서 I가 되는 거죠. 그래서 I don't know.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 원형이니까 의문사 먼저 whom 그대로 오고요. 요 to부정사를 뜯으면 돼요. 주어 나는 모르겠어. 내가 누굴 믿어야 될지니까 I 온 다음에 should 그 다음에 to부정사 뒤에 있는 동사 있죠. 얘가 동사기 때문에 I should trust가 되면 되겠습니다. 밑에 볼게요. Please tell me how to get to the bank. 그럼 please tell me 의문사 그대로 to부정사 뒤에 있는, 근데 나한테 말해줘. 내가 어떻게 은행을 가야 될지잖아. 그러니까 how I can get to the bank가 되겠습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의문사 why는요. 절대 의문사 to부정사의 형태로 쓰이지 못해요. 안 돼요. 이 문제 나오면 정말 thank you예요. Why는 안 돼요. 그래서 얘를 그럼 나는 왜 해야 할지 왜를 꼭 써줘야 돼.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 원형으로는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I don't know why to leave는 안 되지만 I don't know why, 나 모르겠어. 왜 I should leave, 여기에 내가 떠나야 하는지. 그래서 주어 should 동사 원형으로는 바꿀 수 있다는 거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2학년 2과 문법 끝냈습니다.